오늘 시간에는 말씀하소서 제가 듣겠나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일부터 사무엘상 강해 설교를 시작을 하고 사무엘 관련된 시리즈 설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은 성경 인물들 중에서 정말 큰 영향력을 남겼던 사람입니다. 사무엘은 특별히 사사시대와 왕들이 통치하는 시대를 연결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사무엘은 직분도 여러 가지였습니다. 사사로서 백성들의 재판관이 되어서 백성들 사이에서 생기는 여러 가지 시시비비들을 판결해주는 법관의 역할을 감당을 했습니다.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고 또 예배를 인도했습니다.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선포했습니다. 성경 인물들 중에서 이렇게 한 사람이 여러 가지 직분을 감당했던 사람들은 별로 없습니다. 특별히 사무엘이 살았던 시대는 영적으로 매우 어둡고 타락하고 힘들 때였습니다. 그때 사무엘이 많은 영향력을 나타내었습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주시는 은혜가 무엇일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또 사무엘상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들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이 아이였을 때에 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사무엘은 어머니 한나가 기도를 통해서 낳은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젖을 뗄 무렵 약 3살쯤에 어머니와 헤어져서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 밑에서 훈육을 받으면서 자랍니다. 성막에서 제사장들이 하는 일들을 보고 배우면서 신앙적으로 성장을 합니다. 사무엘이 아이라고 소개가 되어 있는데 약 몇 살쯤일까? 정확하게는 알 수가 없지만 역사가 요세푸스는 그의 저서 유대 고대사에서 이때 사무엘의 나이를 약 12살 정도로 추정을 합니다. 왜냐하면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 12살부터 본격적으로 어른들이 하는 사회활동에 참여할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이 살던 때 시대적 상황이 어떠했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해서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던 때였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도 별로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도 별로 없습니다. 사무엘이 태어나서 살던 시대는 사사시대의 말기입니다. 사사시대의 특징이 무엇일까요? 사람들이 각자 자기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했던 시대였습니다. 사람들이 다 자기 생각대로 살아갑니다. 절대적인 기준이 없습니다. 자기 생각, 자기 느낌, 자기 결정이 기준입니다. 한마디로 나는 내 마음대로 살겠다. 너는 네 마음대로 살아라. 나를 터치하지도 말고 나도 너를 터치하지 않겠다. 이것이 자기 옳은 대로 사는 삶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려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받고 사는 사람이 없습니다. 영적인 암흑시대이죠. 영적인 황무지와 같은 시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적인 기준이 되지 못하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각자의 생각이 기준이 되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들이 사는 시대가 사무엘의 시대와 아주 비슷합니다. 우리들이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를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모든 것의 기준이 내 자신이고 내가 원하고 내가 편한 대로 살려고 하는 시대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미국에서 살고 있는데 미국에서는 어쩌면 포스트 모더니즘이 더 가장 많이 나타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미국의 삶을 좋게 보면 개인 인권을 중시하고 개인의 개성을 존중해주는 그런 삶이지만 미국의 삶을 좀 나쁘게 보면 미국에 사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터치받는 것을 싫어하고 서로의 개인 영역을 침범하지 않으려고 하다가 보니까 selfish한 모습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또 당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라고 하는 것이 악용이 되는 것이 미국의 삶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 없다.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갖는 사람이 없다. 얼마나 안타까운 모습입니까? 오늘 사무엘서 3장은 1절부터 우리에게 엄청난 충격파를 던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고 이상이 흔히 나타나지 않더라.
우리는 한번 묵상해 봐야 됩니다. 요즘 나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느 정도 귀 기울여서 듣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나에게 임하고 있는가? 나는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가? 화면 보시고 아모스 8장 11절 이하의 말씀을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쓰러지리라. 아멘. 아모스 선지자 당시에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방인도 아니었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마리아에 가서 우상 앞에 절하며 그 우상의 이름을 가지고 맹세를 합니다. 또 브엘세바에 금송아지 우상이 있었는데 금송아지 우상을 찾아가서 그 앞에 복을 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의 헛된 것들만을 쫓아서 살고 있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경고하시죠. 앞으로 기근이 있게 될 것이다. 그 가뭄은 먹을 것이 없어서 주림이 아니고 마실 것이 없어서 주림이 아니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 영적 기갈이 될 것이다. 이 바다 끝에서 저 바다 끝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허락지 아니하실 것이다. 젊은 남자도 젊은 처녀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지 못하여 영적인 피폐함이 그들의 삶에 가득하게 될 것이다. 참 엄청난 심판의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요즘 하나님의 말씀을 어느 정도 보고 듣고 깨닫고 계십니까? 매일매일 성경을 읽고 계십니까? 또 큐티하며 묵상하고 계십니까? 요즘은 우리들이 교회에 올 때에도 성경책을 잘 가지고 오지를 않습니다. PPT 화면으로 성경 말씀도 다 보여주고 또 셀폰에도 성경 앱이 있어서 성경 말씀을 쉽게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주일에 우리가 한 번 <laughs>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면서 보는 성경 구절이나 듣는 설교 말씀 30분 가지고는 우리가 영적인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영적으로 죽지 않을 만큼 간신히 버티면서 살고 있을 뿐이죠. 우리가 바쁘다는 핑계, 피곤하다는 변명, 귀찮다는 게으름, 인터넷과 유튜브 등을 습관적으로 보는 행동 등으로 솔직히 생각을 해보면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애쓰고 힘써서 노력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도 떠나가는 그 충만함을 잃어버리게 되는 영적인 기갈이 우리에게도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참 놀랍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해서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아니하던 그때에, 아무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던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어린 사무엘에게 임합니다. 엘리 제사장은 자기 처소에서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어린 사무엘은 하나님의 성막 안에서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이 모습도 참 특별합니다. 왜 어린 사무엘이 엘리 제사장이 거하는 처소에서 집에서 잠을 자지 않고 왜 혼자서 성막 안에서 하나님의 등불이 옆에 켜져 있는 그곳 안에서 잠을 자고 있었을까요? 사무엘이 3살 정도 되는 나이 때부터 성막에서 생활을 했지요. 아마 성막은 사무엘에게 놀이터였고 학교였을 것입니다. 성막은 사무엘에게 너무나 친숙하고 익숙한 공간이었습니다. 성막에서 사무엘은 제사장들이 제사를 지내는 그 모습도 다 지켜보았을 겁니다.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지 다 보고 배웠을 겁니다. 어린 사무엘이 성막 안에서 홀로 잠들어 있는 모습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12살 정도 된 어린 아이가 지금 성막 안에서 잠을 혼자 자고 있습니다. 얼마나 순수하고 경건하고 깨끗한 모습입니까? 오늘날로 하면 초등학교 6학년 아니면 junior high, middle school 1학년 정도 되는 어린아이가 혼자서 이 본당 안에서 말씀 보다가 기도하다가 잠을 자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참 특별한 모습이죠. 그러니까 이 모습부터 참 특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찾아오셔서 말씀을 하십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이 자다가 듣고 깨서 하나님이 자기를 부르신 줄 알지 못하고 엘리 제사장이 부르는 줄을 착각을 하고 엘리 제사장에게 찾아갑니다. 제사장님께서 부르셔서 제가 여기 왔습니다. 엘리 제사장이 말하죠. 내가 너를 부른 것이 아니다. 가서 다시 눕도록 하여라.
사무엘이 다시 자려고 누웠는데 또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는 말씀이 들립니다. 사무엘이 엘리 제사장이 또 다시 부르시는 줄 알고 다시 엘리 제사장이 찾아가지요. 엘리 제사장이 내가 부른 것이 아니다. 다시 처소에 가서 누워라. 그런데 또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십니다. 사무엘이 다시 또 엘리 제사장을 찾아가지요. 똑같은 상황을 말합니다. 그러자 엘리 제사장이 깨닫습니다. 아, 이 상황이 특별한 상황이구나. 내가 사무엘을 부르지도 않았는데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는 음성을 사무엘이 듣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 것이구나. 그래서 사무엘에게 말해줍니다. 다시 그 음성이 들리거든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렇게 대답하도록 하여라. 사무엘이 다시 성막에 가서 처소에서 누워 자려고 하는데 사무엘아 사무엘아 다시 음성이 들리지요. 그때 사무엘이 대답합니다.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좀 특별한 부분이 사무엘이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자기를 부르시는지를 깨닫지 못했던 이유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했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사실 사무엘은 하나님을 알았지요. 하나님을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알지 못했다라고 하는, 알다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히브리어 야다인데, 이 히브리어 야다, 알다라고 하는 의미는 지식적으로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 즉 정보를 내가 배워서 아는 것이 아닙니다. 야다, 알다라고 하는 그 단어는 오랜 시간 누군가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관계 형성을 하면서 경험적으로 아는 것입니다. 아직 사무엘의 나이가 어리지요. 12살 정도 되었다고 해도 아직까지 하나님을 알지만 지식적으로만 알고 있을 뿐, 배워서 알고 있을 뿐, 자기의 인생의 삶의 전역에 걸쳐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고 관계적으로 알고 친밀하게 알지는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하나님께서 세 번씩이나 자기를 불렀음에도 처음에 사무엘이 하나님이 부르신 줄 깨닫지를 못했던 겁니다. 사무엘이 대답을 하는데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렇게 대답을 하죠. 이 말씀이 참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말씀하옵소서. 하나님 저에게 말씀하옵소서.
사람이 말하는 것은 음성학적으로 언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언어를 하신다라는 의미가 아니지요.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라는 그 의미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라는 의미는 하나님께서 창조자가 되시고 모든 인생과 일의 시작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다라는 의미입니다. 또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의미는 하나님이 약속을 주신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면 하나님께서는 시건치 아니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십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라고 하는 의미는 하나님께서 주권자가 되신다라는 뜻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도 말씀을 통해서 약속을 주고 이루어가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실 때에도 언약을 주시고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십니다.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라는 의미는 주인과 종의 관계를 표현하는 말씀입니다. 나에게 말씀하시옵소서. 이 의미가 무엇이냐면 나는 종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생명의 주인이시고 내 인생의 주인이시기에 내가 살아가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으니 나는 하나님의 뜻을 듣고 따르겠습니다. 자기는 종이고 하나님은 주인이시다. 얼마나 참 놀라운 믿음의 고백입니까? 종은 무엇하는 사람입니까? 종은 말하는 자가 아니라 듣는 자입니다. 종은 주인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래야 종은 주인의 뜻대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어떻게 하려고만 할까요? 우리들은 들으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내가 자꾸 말하는 사람이 되려고 합니다. 내가 명령하는 위치에 서려고 합니다. 모든 인간 문제에 힘겨운 것이 어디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일까요? 우리가 다 말하는 사람이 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들 각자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만 말하려고 하니까 어떻게 인간관계가 온전해지겠으며 세상을 살아가는 인간들의 모습 속에서 얼마나 많은 갈등이 일어나겠습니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시고 나는 듣는 사람입니다.
내가 들을 때에 나의 본분을 깨닫게 되는 것이고, 내가 들을 때에 우리는 영적으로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들어야 합니다. 화면 보시고 에스겔 37장 4절 이하의 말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마른 뼈와 같은 인생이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요즘 내 삶을 돌아볼 때 왜 이렇게 메마르고 지치고 피곤하고 답답하고 힘들고 짜증만 나고 아무것도 하기 싫은 그런 무기력증을 느끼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마 개인적인 각자의 이유들이 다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궁극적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지 않아서입니다. 마른 뼈와 같은 내 삶이 회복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생기가 내 안에 들어옵니다. 생기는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 생기, 하나님의 영, 성령이 내 안에서 충만하게 역사합니다. 그러면 마른 뼈와 같은 내 인생이 회복이 되는 거예요. 살이 입혀집니다. 또 가죽이 덮여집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영, 생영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들어야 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시고 그 영이 나를 다스리게 될 때에 나는 회복되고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인터넷 온누리 신문에서 읽은 기사입니다. 2017년도에 라이프웨이 리서치가 성경에 대한 친밀도를 조사했는데, 조사에 따르면 미국인 성도 절반 이상이 성경을 조금도 아니면 아예 읽지 않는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한국은 어땠는가? 2017년도에 GNM 글로벌 문화재단이 만 19세 이상 개신교인 700명을 대상으로 한국 개신교인의 성경 읽기 실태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근데 참 긍정적인 대답이 나왔는데, 한국 개신교인 중에서는 성경을 가끔씩이라도 읽는다라고 한 비율이 무려 74.4%나 됐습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성경을 읽었느냐라고 하는 질문에 71.8%가 지난 일주일 동안 성경을 읽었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평균 어느 정도 성경을 읽느냐라는 질문에 1시간 45분 정도 일주일에 성경을 읽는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제가 이 기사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솔직히는 아니 이렇게 많이 읽는다고? 이렇게 <laughs> 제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 성도들이 일주일에 평균 1시간 45분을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읽는다고 고백을 한 거예요. 와, 제가 솔직히 목사로서 좀 뜨끔했습니다. 제가 설교 준비하는 데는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들이는데 솔직히 제 자신을 위해서 개인적으로 성경 읽는 시간을 제가 제대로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속으로 좀 부끄러운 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근데 한국 교회에도 문제는 있었습니다. 성도님들에게 이제 설문조사를 이제 했는데 신앙생활 하면서 성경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끝까지 읽어본 적이 있습니까? 즉 일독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무려 95%의 성도들이 일독을 한 적이 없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교회에서 아무리 열심히 사역을 하고 성경 공부도 아무리 많이 했는데 파편적인 성경 읽기나 파편적인 성경 공부를 한 거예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본 성도가 100명 중에 5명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우리 교회에서 이 설문조사를 하면 결과가 어떻게 나오게 될까요? 풀러 신학교 마크 레버튼 총장님께서 2017년도에 국민일보 목회자 포럼에서 성경 읽는 가장 좋은 방법 세 가지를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첫째는 성경을 귀로 들으며 읽어라. 즉 성경을 눈으로만 읽지 말고 성경을 귀로 들으면서 읽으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자기가 말로 하면서 자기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성경을 읽든지, 아니면 요즘은 오디오 성경도 많이 나와 있고 드라마식 성경 읽기도 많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앱이 너무 좋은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내 귀로 들으면서 눈으로 보면서 성경을 읽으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혼자가 아니라 공동체와 함께 성경을 읽어라. 왜냐면 개인적으로 성경을 읽다 보면 읽었다 안 읽었다 읽었다 안 읽었다 이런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함께 성경을 읽으라는 거예요. 함께 성경을 읽을 수 있는 소그룹을 만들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짧게 끊어서 성경을 읽지 말고 긴 맥락 안에서 통전적으로 성경을 읽어라. 즉 여기에서 내가 좋아하는 말씀 조금, 이쪽에서 내가 좋아하는 말씀 조금, 이쪽 저쪽 파편식으로 성경을 읽지 말고 성경을 통전적으로 긴 내용을 한꺼번에 쫙 읽어나가는 거예요. 나중에는 그 통전적으로 성경 읽기를 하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가 한 성경으로 이렇게 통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한번 실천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좀 고민하고 있는데, 우리 성도님들에게 어떻게 성경을 읽도록 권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우리가 같이 성경을 또 읽을 수 있을까? 제가 구역장님들하고 조금 더 의논을 좀 해보려고 해요. 어떻게 하면 같이 성경을 읽고 말씀 읽는 은혜가 우리 온 교회에 충만해질 수 있을까? 화면 보시고 시편 119편 50절 이하 말씀 같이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니이다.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싸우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 소리를 들으소서. 여호와여, 주의 규례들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아멘. 시편을 기록한 성경 저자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살렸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고난과 환난과 우환이 나에게 닥쳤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유일한 기쁨이고 즐거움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을 살아갈 힘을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서 얻었다라고 하는 고백이지요. 날이 밝기 전에, 새벽이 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읽고 싶어서 눈을 뜬다는 거예요. 아직 아침이 오지도 않았습니다. 아직 새벽 미명입니다. 그런데 전날 밤에 잠이 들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읽고 싶은 마음이 너무 간절해서 새벽에 눈이 떠지는 거예요. 얼마나 귀한 삶의 모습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린다고 하지요. 이게 무슨 의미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린다. 계속 입술이 움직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의 뜻이 무엇일까를 계속 생각하면서 묵상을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것도 아니고 듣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거예요. 그게 말씀을 읊조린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영이 살아납니다. 그때 우리의 삶이 회복됩니다. 그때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오늘 사무엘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듣는 사무엘의 모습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되새겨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하시옵소서, 제가 듣겠나이다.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말씀으로 힘을 얻는 인생, 말씀으로 사는 인생, 말씀을 읊조리는 인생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의 축복과 능력이 여러분들의 삶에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